다니엘 이백삼십팔 후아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 일 역대하 십육 장 구 절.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되이 행하셨으니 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. 부귀와 영화가 있는 왕들이 늙어지면 하나님을 저버리고 다윗과 같이 행하지 아니함을 본다. 그들이 하나님을 저버렸을 때 그들에게 이미 그들에게 평화가 사라지고 전쟁이 일어나고 이 일들을 보면서 나는 다짐한다. 죽기까지 주님께 순종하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께 눈을 돌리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바라고 원한다. 하나님 도와주세요. 죽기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자 되게 하여 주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